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올해 미국 주식시장은 어디로 갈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 전망과 함께 폭등할 가능성이 높은 티오피 삼 종목을 공개합니다. 주식 투자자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천이십오 년 최적의 투자 전략까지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봐주세요. 여러분이 관심 있는 미국 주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분석해드립니다. 모두 부자 됩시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증시 전망. 화면에 나스닥 and 에스앤피 오백 차트 등장. 이천이십오 년 미국 증시 상승할까? 하락할까? 강조. 이천이십사 년에는 연준 Fed의 금리 정책이 시장을 흔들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면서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일 전망. 핵심 체크포인트 세 가지. 일 년 중 금리 정책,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 금리 인하 예상. 에이아이 and 반도체 성장 엔비디아, 에이엠디, 티에스엠씨 등 에이아이 관련주 주목. 삼. 미국 대선 영향 정책 변화에 따른 증시 변동성 가능성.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천이십오 년 미국 증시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변동성도 대비해야 한다. 삼. 이천이십오 년 주목할 미국 주식 티오피 삼. 차트가 다 맞진 않지만 볼주는 알아야 됨. 삼. 엔비디아 엔브이디에이 에이아이 and 반도체 강자. 에이아이 시장 성장의 핵심. 데이터 센터 and 클라우드 확장으로 실적 기대. 이천이십오 년 목표가 달러 구백 달러 천 예상 현재 달러 육백오십 달러 칠백. 에이아이 관련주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강세. 엔비디아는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이. 테슬라 티에스엘에이 전기차 and 로보택시 혁명. 로보택시 출시 임박. 사이버트럭 and 에너지 사업 성장 기대. 이천이십오 년 목표가 달러 삼백오십 달러 사백 예상 현재 달러 이백이십 달러 이백오십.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닙니다. 로보택시 and 에이아이가 핵심 성장 동력. 일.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프티 에이아이 and 클라우드 최강자. 오픈에이아이와 협력 강화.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상승. 이천이십오 년 목표가 달러 사백오십 달러 오백 예상 현재 달러 삼백팔십 달러 사백. 마이크로소프트는 에이아이 시대의 승자. 장기 투자 필수 종목. 사. 이천이십오 년 최적의 투자 전략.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 장기 투자자라면 매달 꾸준히 적립식 투자 디씨에이 추천. 엔비디아, 엠에스에프티, 테슬라 장기 보유 유망. 단기 트레이더라면 나스닥 변동성 브이아이엑스 주의. 지지선 and 저점 매수 기회 활용. 고배당 투자자라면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에프티, 애플 에이피엘, 코카콜라 케이오 배당 안정적. 결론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and 반도체 관련주는 계속 강세다. 자, 여러분들도 국장 말고 미장하세요. 히읗히읗. 아직 기회는 많으니 참고 기다립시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 전망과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삼 대 종목을 분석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종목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리고 관심 있는 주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꼼꼼하게 분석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증시는 상승 가능성 UP, 엔비디아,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강세 전망. 장기 투자 vs 단기 매매 전략, 본인 투자 스타일에 맞게 선택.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